사랑하는 성서의 땅을 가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전 목사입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지리와 그리고 그곳에서, 그곳에서 나타난 역사와 신학과 복음을 자세히 은혜롭게 설명해 주실 홍순아 교수님, 권혁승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오늘 두 교수님 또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솔왕 야빈은 가나안으로 진군에 들어오는 이스라엘군이 얼마나 두려웠던지 가나안 전 지역의 군대들을 모아 연합군을 조직해서 이스라엘을 대항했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일 장에 보면 그들의 군대 수가 해변의 모래알처럼 많았다고 할 만큼 웅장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겼고 그들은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여호수아는 야빈을 죽이고 하솔을 불태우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군대에 맞서다 싸우다 이렇게 처절하게 패배해버린 하솔을 가보시겠습니다. 바로 납달리 지파입니다.
이스라엘 북부 국경지대에 위치하고 있는 고대 도시 하솔. 이곳은 일찍이 여호수아에게 정복당했고 납달리 지파에게 분배되었다. 특히 비옥한 토지와 풍부한 물이 있어 솔로몬 시대에는 이곳을 요새화하기도 했는데 그 흔적으로 현재 발굴 중인 거대한 수로는 당시 이곳에 풍부했던 물 사정을 짐작케 한다. 광대한 유적터 하솔. 이곳은 납달리 지파가 살며 번영을 누렸던 곳이다.
여러분은 납달리 지파 땅 하솔을 보셨습니다. 하솔을 보시면서 그곳에서 어떤 사건들이 일어났는지 아, 머릿속에서 많은 생각이 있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먼저 홍 교수님, 그 하솔은 어떤 곳인지 또 지도를 통해서 또 보여주셔야 또 많은 시청자들이 성지순례를 가도 그곳을 꼭 들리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지도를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제일 서쪽에 있는 지중해를 늘 기점으로 보셔야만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아, 서쪽에 지중해가 있고, 그리고 그 해변 쪽에 있는 지역을 해안 평야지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더 동쪽으로 오면 그 산악지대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중앙 산악지대라고 하는데, 그 이 갈릴리 지역은 재미있는 것은 또 나눕니다. 그래서 이 북쪽은 상부 갈릴리 지역, 남쪽은 하부 갈릴리 지역이라고 하는데, 이 하솔은 이 상부 갈릴리 지역의 제일 중심되는 도시였습니다. 우선 위치로도 그렇고 또 지역적인 여건도 그렇습니다. 거리를 말씀드리면 그 대개 성지순례 가신 분들은 기억이 좀 나실 겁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북쪽으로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 유명한 단에서부터 남쪽으로 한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이 중요한 것은 바로, 바로 옆에 그 당시 제일 중요한 해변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토지가 비옥하고 또 지금은 거의 매립이 돼서 흔적을 찾아볼 수 없지만 바로 가까이에 훌라 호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요지였으면서 땅도 비옥하고 더구나 중동지방에서 귀한 물도 풍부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그 가보면 그 규모에 대해서 놀라게 됩니다. 그 면적으로 따지면 한 팔십 헥타르쯤이 되는데 대개 우리가 성지순례 때 들리는 지역은 극히 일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하솔이라고 하는 유적지는 이스라엘에서는 제일 큰 유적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저 하솔이 교통의 요지요, 또 그런 비옥한 토지의 풍부한 장소 보면은 대단히 소중한 곳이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 솔로몬이 이곳을 그 요새화 시켰다는 말이 있는데 그 이유는 또 무엇일까요?
예, 반복되는 이야기 같지만 이런 곳에 요새를 안 세울 리가 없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어, 이렇게 교통의 요지이기 때문에 그 적군들이 특별히 북쪽에서 쳐들어올 때 이 하솔을 지나지 않고는 불가능했기 때문에 이 지역을 방어하기 요, 위한 요새로도 세웠고 또 이곳을 거점 도시로 삼아서 이 지역을 다스리는 데 썼기 때문에 어, 하솔은 그 시대가 바뀌어도 그 모든 그 통치하는 나라마다 이곳을 중요하게 여기고 계속해서 장악할 수밖에 없는 곳이었습니다.
예. 그와 같은 그 교통의 요지요 관문이기 때문에 그곳을 적이 지나가지 못하도록, 침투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막아야 할 이유는 오늘 시대도 뭐, 어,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권 교수님, 그 사사기서를 보면 그 가나안 민족의 그 빼앗겼던 하솔을 이스라엘 민족이 되찾는 그 과정 속에서 사사 드보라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 어떤 역할을 했는지요?
예, 사사 드보라는 이제 여자 사사죠. 아마 사사 중에 유일한 여자 사사인데, 사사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외적의 침입이 있을 때 그 위기를 구출하는 구원자 역할을 합니다.
예, 예,
당연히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는데 여자로서 전쟁을 치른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죠. 그래서 드보라는 바락이라고 하는 장군을 선발해서 전쟁을 수행하게 하는데, 그러나 실질적인 전략을 짠다든지 부대를 배치한다든지 하는 일은 드보라가 합니다.
예,
싸움은 바락이 하지만 실질적인 지휘권을 드보라가 가졌다 하는 것입니다.
예,
어, 성경에 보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예.
그 말은 여호와가 총사령관이란 뜻입니다. 드보라는 비록 여자였지만 하나님과 영적 관계가 확실하기 때문에 힘이 좋은 바락도 여자였던 드보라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다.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남자냐 여자냐라고 하는 구분보다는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 영적인 능력이라고 보여집니다.
홍 교수님, 그 하솔은 어, 오늘의 역사 속에 내려오면서 어떤 과정을 이렇게 지내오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목사님도 가보셨겠지만은 그 하솔이라고 하는 유적지가 엄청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팔십 헥타르 정도로 넓은 곳이라서 그 우리가 올라가는 지역은 극히 일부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수많은 고고학자들이 최근에도 계속해서 열심히 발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결론이 안 나가지고 한마디로 말씀드리긴 어려운 지역입니다. 아, 그렇지만은 지금까지 연구된 내용들을 정리해 보면 그 이렇게 요지였기 때문에 당연히 그 청동기 시대부터 이스라엘 민족이 이 지역을 장악할 때부터 계속해서 그 도시로 형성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또 연구 결과를 보면 바사, 즉 페르시아 시대도 이곳에 사람이 거주했고 헬라 시대도 거주했습니다. 그런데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 언젠가부터 이곳은 사람들이 거주하는 지역이 안 되고 그냥 유적지로만 남아 있어 가지고 그 어쨌건 지금도 계속해서 고고학자들이 그 발굴에 우선권을 두고 열심히 발굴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결론은 아직까지 다 말씀드릴 수 없는 큰 유적지가 되겠습니다.
그 빨리 발굴이 됐으면 싶은데 뭐 예수님 오실 때까지 발굴해도 못 다 한다면서요, 그곳에. 그런 그 어, 넓은 그 아마 지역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에, 납달리 지파를 이렇게 살펴보면서 하솔을 이야기하면서 납달리 지파를 마감합니다. 그리고 아셀 지파의 땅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아셀 지파의 성읍 중에서 당시 동쪽 지중해 항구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컸던 항구 시돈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레바논의 수도 베이루트에서 남쪽으로 향하면 시돈이 나온다. 페니키아의 중요한 항구 도시였던 시돈은 당시 하나의 왕국을 이루었다. 항구에 있는 십자군 성터는 현재 유명 관광명소인데 이곳은 예수님이 귀신 들린 딸을 둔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신 곳이기도 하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딸이 나음을 입었다 하는 순간에 귀신이 떠나고 그 딸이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받는 위대한 역사를 여기서 나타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남아있는 시돈은 지금은 비록 폐허가 된 땅이지만 아셀지파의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펼쳤던 성경 속의 성읍이었다.
여러분은 지금 에, 그림도 좋았고 보기도 좋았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시돈항은 아름답기도 합니다. 그 시돈을 오늘 이야기하면서 여러분에게 좋은 은혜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권 교수님, 그 아셀이라고 하는 인물, 어떤 인물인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아셀은 어, 레아의 몸종이었던 실바가 낳은 아들입니다.
예,
어, 그 아셀이라고 하는 뜻은 기쁘다, 행복하다 그런 뜻인데, 비록 레아가 낳은 아들은 아니지만 자기의 하녀를 통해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너무 기쁜 마음을 아마 그 이름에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에, 그러면 그 이 아셀은 아버지 야곱에게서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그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 열두 아들들에 대한 이제 축복 기도문이 나오는데, 이 아셀을 위한 기도 내용을 보면 상당히 좋은 내용입니다.
예, 예,
야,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아마 그 아셀 지파가 차지했던 땅이 기름진 땅이라는 것을 어, 표현한 것이라고 보고, 특, 어, 악고 평원이 이제 그 아셀 지파가 차지한 땅인데 실제로 굉장히 기름집니다.
예.
거기에다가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음. 아마 어업까지 겹들이면 농산물과 수산물을 음. 함께 생산해낼 수 있는 좋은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참, 그 아버지부터 받은 축복이 참 그렇게 차후에 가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축복은 대와 상관없이 믿음 있는 자에게 이루어진다는 걸 느끼면서 참 축복이 그립습니다. 홍 교수님, 또 그 아셀지파 영토를 좀 알아봐야 되겠는데 어디쯤 있으면 어느 정도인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 열두 지파의 영토를 우리가 저 익숙지 않기 때문에 지도로서 다시 한번 전체를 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아, 먼저 그 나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열두 지파는 지금의 네 나라에 해당됩니다. 아, 시므온 유다 지파부터 이 아셀 지파의 남쪽까지는 지금의 이스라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셀 지파의 땅들의 북쪽은 지금의 레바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북쪽에 있는 땅은 지금의 시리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갓 지파와 르우벤 지파, 이 두 지파는 지금의 요르단이 되겠습니다. 물론 므낫세의 일부분 지역도 지금의 요르단에 해당되기 때문에 두 지파 반이 지금의 요르단이라고 하는 나라에 있습니다. 아, 이런 관점에서 보시겠습니다. 이 아셀 지파의 땅은 그 갈멜산이 있는 이 지역에서부터 지금의 레바논 지역까지 해안가에 있습니다. 지파로 말씀드리면 므낫세 지파의 북쪽, 그 다음에 스불론 지파의 서쪽, 납달리 지파의 서쪽, 이쪽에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데, 특별히 그 성경 말씀의 예언이 이루어진 지역이 바로 이 악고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 해안 평야 지역에서 이 지역의 땅을 악고 부근에 있다 그래가지고 지리학에서는 악고 평야라고 하는 비옥한 지대입니다. 아, 그래서 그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아셀 지파는 정말 비옥한 또 지중해와 연결된 이 지역을 분배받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는 지파가 되었습니다.
예, 그럼 아셀지파에서 시돈은, 시돈은 어딘지 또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아, 이 시돈은 지금의 그 레바논에 있기 때문에 아, 레바논이 지금 뭐 정세적으로 좀 어렵고 그래가지고 가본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예.
아, 그렇지만은 그 성경에서 그 중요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것도 그 지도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지금 이 지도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제가 이렇게 구분하고 있는 것이 이 아래쪽은 이스라엘이고 이 북쪽은 레바논이 되겠습니다. 이 레바논 지역에서 특별히 성경에 나온 두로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 두로라고 하는 곳에서 사십팔 킬로미터 북쪽으로 올라가면 시돈이라고 하는 해안 항구지대가 있습니다. 물론 이곳은 지금의 레바논의 수도였던 그 베이루트에서도 한 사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목사님도 가보셨지만은 그 사실은 위치로 보면은 바닷가에 있고 항구였기 때문에 그렇지 그 주위의 여건들은 굉장히 좋지 않은 지역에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곳이 바로 바다에 접해 있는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이 시돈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그 시대에 보면 어, 어느 곳이든지 그들이 믿던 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시돈은 그 바닷가에 위치했고 또 그곳이 옛 아마 이세벨의 고향이기도 하다 이렇게 싶은데 그 시돈 사람들이 믿던 신이 있다면 어떤 신이 있었나요?
예, 이 참 신들의 이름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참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은 똑같은 신도 나라마다 부르는 이름이 달라가지고 그 전문가들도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당시에 도시나 국가들은 그 많은 신들을 섬겼는데 주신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시돈이라고 하는 그 도시 국가는 그 에시문이라고 하는 신을 주신으로 섬겼다 그러는데, 어, 복잡하게 뭐 에시문 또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한마디로 우리가 익숙한 말로 바꾸면 바알 신을 숭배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중동 지방 사람들이 이 풍요를 주는 또 다산을 허락하는 신으로 떠받든 그러한 신, 즉 바알 신이라고 이해하시면 제일 이해가 쉽겠습니다.
어, 권 교수님, 그 아합 시대에 왕비로 그 맞아들였던 이세벨이 사실 바알신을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그 바알신을 가져오면서 참 하나님을 섬기던 이스라엘의 그 엄청난 변혁의 역사가 있었는데 어느 정도나 영향이 있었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그 바, 어, 바알 신을 어, 적극적으로 장려한 것이 이사벨이고, 또 그것을 어, 영향을 받아서 실질적으로 정치적으로 어, 그렇게 끌고 갔던 인물이 아합 왕입니다.
예, 예,
그 당시에 이제 엘리야가 활동하던 시대인데, 엘리야와 또 하나님이 숨겨놓은 칠천 명, 그 외에는 모두가 다 바알 숭배에 빠지는 그런 아주 어려운 시대가 됐었습니다.
예.
그 결과로 삼 년 반 동안이나 우로가 내리지 않았다.
예.
그런데 여기서 우로란 말은 비와 이슬입니다.
예.
어, 이슬까지도 내리지 않는 극심한 재앙을 겪게 됐는데, 그에 비해서 이사벨은 자기 고향 음, 시돈으로부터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데려다가 직접 왕궁에서 지원하는 그런 적극적인 종교 정책을 썼던 그런 역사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 참 가슴 아픈 것은 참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그토록 모든 선조들을 통해서 전쟁의 승리를 가져오게 하고 뭐 그들이 눈만 뜨면 피부로 느낄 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면서도 바알신을 섬기는 역사를 가만히 보면 참 오늘날도 뭐 신앙생활 열심히 잘하다가 어느 순간에 이단으로 가는 것을 보면 안타깝듯이 역시 그 어떤 그런 그 악신의 어떤 영향이 미혹이 아마 대단했지 않나 이런 걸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에게는 참 미혹하는 영들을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나면서 많은 참 은혜가 됩니다. 권 교수님, 그 아셀지파의 시돈 땅에서의 역사에 대해서 좀 평가해 주시겠어요?
예, 그 시돈 땅에 대한 평가라고 했을 때 방금 전에 이제 그 이사벨이 이것 출신으로서 이스라엘의 바알 신앙을 가져왔다 하는 그런, 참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을 향해서는 너무나 안타까운 역사의 출발점이 되는 곳이기도 하는데, 뭐 그런 점도 있긴 하지만 또 이 시돈이라고 하는 곳이 페니키아의 중심지였고, 페니키아는 잘 아시는 대로 조선업을 발전시키면서 지중해 상권을 장악했던 해양민족이거든요.
예, 예,
저는 이곳을 방문 한번 다녀오기 전에는 왜 그들이 지중해로 진출하고 해상권을 장악했는지를 잘 몰랐었습니다.
예,
가보니까 바닷가밖에 없어요. 바로 뒤에는 레바논 산맥이 있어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여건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게 안정된 삶인데 그게 없으니까 자연히 바다로 진출할 수밖에 없었다.
예,
더군다나 이제 레바논 산맥에서 자라는 그 백향목은 배를 만들 수 있는 좋은 재목이거든요.
예.
근데 그거를 활용해서 배를 만들고 거친 바다로 진출하여 그들이 상권을 장악했던 것은 자신들의 여건을 극복한 아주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여건이라도 창의성을 가지고 그것을 활용하면 또 나름대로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겠다. 뭐 그런 교훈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참 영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부패하고 어, 망한 곳이었지만은 육으로 볼 때는 그들이 발전시켜가면서 살아가는 모든 과정들이 참 어떤 그런 문명을 일으키면서 살았구나 하는 것을 느껴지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영적으로 성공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가져보게 됩니다. 오늘 교수님들 말씀 이렇게 들으면서 아, 참 이 성서의 땅을 가다 열두 지파를 탐사하기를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도 많이 공부하고 많이 배웁니다. 우리 방청객들의 질문을 받아보시겠습니다.
예, 홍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아합 왕은 하나님을 믿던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이방 땅 시돈의 여자 이세벨을 왕비로 맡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 신앙을 가지긴 가졌지만은 그 제대로 믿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신명기 칠 장 삼 절 사 절에서 얘기했거든요. 그 이방 여인의 딸들하고 결혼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그들이 유혹해서 그 신앙에서 떠나게 한다고 하는 그 말씀이 있었는데 그 이 사람은 기억조차 못하지 않았는가. 또 이유가 있습니다. 그 성경에 나오는데 그 그가 결혼하게 되는 사람의 아버지 보고 결혼한 것 같습니다. 바로 엣바알이라 그러는데 시돈의 왕이었는데 그 당시 중동 지방에서는 이 시돈 왕이 그야말로 그 엄청난 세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치적인 목적 때문에 그 신앙 같은 것은 아예 문제도 안 삼고 그냥 결혼한 것으로 보면 대답이 될 것 같습니다.
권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엘리야는 왜 바알 선지자들과의 신앙 대결 장소로 갈멜산을 선택하였는지 궁금합니다.
예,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어, 갈멜산이 저 개인적으로는 바알 숭배의 중심지가 아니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바알 종교는 어, 다산과 풍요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비를 주관하는 신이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어, 이 갈멜산은 이스라엘 어, 지역 가운데 연간 강우량이 높은 지역에 비가 많이 오는 곳이고 또 주변에 세 개의 기름진 평야가 있어요. 위쪽으로는 악고 평야, 아래쪽으로는 샤론 평야, 동쪽으로는 이스라엘 평원이 있는데 그 갈멜산에 올라가서 보면 이 평원들이 한눈에 들어오거든요. 자연히 바알 종교의 상징처럼 보이는 것이죠. 가까운 곳에 이세벨의 왕궁이 있었는데 팔백오십 명이나 되는 바알 선지자들을 후원하는 그런 후원자이기 때문에 이 갈멜산이 바알 신앙의 중심지였을 것이다. 그렇다면은 어, 엘리야는 적진으로 들어가서 팔백오십 대 일의 불리한 그런 숫자를 가지고 대결을 벌린 것이죠. 요즘식으로 말하면 홈그라운드의 이점을 포기한 적극적인 자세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지리적으로 또 신학적으로 역사적으로 또 복음적으로 교훈적으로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이 시돈 땅을 생각하면서 참 마음이 아프기도 하면서 많은 것을 배웁니다. 바로 아합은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시돈의 왕의 딸과 결혼하여 첫째는 그 강대국의 배경되어서 바로 나라를 잘 지켜보겠다는 뜻이요, 또 강대국과 함께 강대국이 되고자 하는 그런 잘못된 오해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람과 손잡아서 강대국이 아니었고 그들의 역사는 하나님과 손을 잡아야 강대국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이 세상에 어떤 것에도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바로 이방신이나 사람이나 이런 것들로 우리를 도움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주요 도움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손 꼭 붙잡고 성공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